아, 나는 바보입니다.
나는 바보입니다. <laughs>
아, that's right. That's right.
唔該你啊。You see, yes.
럼
Uh, quite new new style of the dim sum, not the traditional.
음, okay. Okay.
<laughs>
What did you eat before? I don't know exactly.
Mm, okay, just a moment.
What did you eat before? I don't know.
In Hong Kong, if we go to yeah, Hong Kong style.
I know. I know. Hong Kong style, right?
<laughs>
Oh. Have you ever come to here?
Yeah, because I work I work in Wan Chai.
That night?
I came uh few times.
You moved the, you moved the company, right? You moved the store?
Yes, yes.
아.
靚仔，
따뜻한 차랑 이렇게 준비가 됐고 메뉴는 뭐 이것저것 시켰어요. 메뉴는 dumpling and pig vegetable 그리고 뭐 이것저것 그리고 fried tofu까지 이렇게 시켰습니다.
靚女，
자, 딤섬 나왔어요. 딤섬 보시면 이 안에 우유 같은 게 있어요. 우유 같은 게.
tofu,
tofu, 두부래요. 두부.
tofu,
두부인데 굉장히 뜨거워요. 뜨거운데 정말 맛있습니다.
tofu, tofu is Korean.
이거. 와, 여러분 이거 향이 좀 특이해요. <laughs> 향이 어 마라향이라 그러는데 아, it's okay, it's okay.
Sorry about that.
어 이거 근데 좀 향이 특이해서 굉장히 강하고 한국인들에게는 굉장히 좀 힘든 어 그런 뭔가 어 센 향이 있네요. 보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드셔보시고 드셔보세요.
But it's it's Chinese Chinese style.
매운 거래요, 매운. 야, 매운. 여기 럼 딤섬 한번 오셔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맛있고 음식도 깔끔하고 그렇습니다.
I think tastes good.
응, 응.
Mm.
A little bit strong.
You can drink too much.
Tonight, I can drink. 자, 음식이 나왔는데 제대로 시킨 건지 모르겠어요. 어, 새우가 들어간 shrimp noodle 시켰는데 뭐 wonton noodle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했더니 그냥 어, 와, 이 <clears throat> 새우 완자가 들어있네. 어, 들어있네. 국물만 있는 줄 알고 그런 그냥 국수랑 국물만 있는 줄 알았는데 어, 완자가 안에 들어있어요. 어, 어, 네 개가 이렇게 들어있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쪽에 보면 완자가 고기랑 새우랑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鹽記啊，喺喺上灣上灣對面啊，上灣啊，上灣對面啊，
새우 맛있습니다. 만둣국 같이 맛있네요.
係啊，有間鹽。
홍콩 오면 꼭 먹어봐야 되는 거죠. 아이스 밀크티 한 잔 또 주문했습니다. 자, 이제 제 숙소가 여기, 여기 은행이 여기 입구고 제가 밥을 먹을 곳은 여기 윤키 레스토랑입니다. 음, 일단은 뭐 가성비 나쁘지 않았어요. 그냥 뭐 맨날 지나갈 때마다 현지인들이 가득하고 사람들도 엄청 많아가지고 갔는데 진짜 오늘도 현지인 백 퍼센트, 현지인들 백 퍼센트였는데 어, 굉장히 맛있는 그런 한 끼였다라고 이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홍콩 오시면 이거 꼭 드셔보세요. 브이엘티 레몬맛 음료입니다. 갈증 나는데 굉장히 맛있, 오, 좋아요. <laughs> 안녕.
어?
자, 저희 또 만났습니다, 여러분. 안녕. 자, 어딘지 몰라서 찾고 있는 저희. 어딘지 몰라서 찾고 있죠, 열심히.
아,
Follow me. 아, 나는 바보입니다.
나는 나는 바보입니다. <laughs>
아, that's right. That's right.
Finally.
Sorry. <laughs> Sorry. What is this shop name?
This shop name check in
Check
check in check
Check in Taipei라고 합니다. Check in Taipei. Check in Taipei.
Taiwanese.
Taiwan food. 오, 파인애플 비큐. 오, 음식 나왔어요, 음식. 두 번째 음식 나왔어요. 피스타치오 빵 같은 거, 에그 타르트 빵 같은 거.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 맛있어 보이죠? 음. 오케이?
Okay. Very good. <laughs> 잘했어.
Very good. 잘했어?
잘했어.
음, 굉장히 특이한 것 같아요. 이게 밖에는 오레오 그 초코인데 안에는 뭐 우유 이런 걸로 만든 뭐 이런 거라고 하는데 어, 떡도 아니고 좀 뭔가 그렇다고 크림도 아니고 약간 또 시원해요. 시원하면서 입안에서 그냥 살살 녹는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
I always forgot your video.
Why? I too. I too. It's okay. 여기는 빅토리아 하버입니다. 서울. The view. 아, 케이 일레븐.
오케이. 케이 십일에 있는 육 층의 전망대인데 케이 십일이 생긴 지 얼마 안 됐다 그래요. 자, 여기는 케이 십일에 있는 육 층의 전망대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자, 지금 저희는 페리를 타러 갑니다. 페리 타고 이제 반대편 강으로 넘어갈 거예요. 저 배를 타고 반대편으로 넘어갑니다. 홍콩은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뭐 교통 카드 가지고 그냥 쉽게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자, 페리 탔고요.
Air condition.
에어 컨디션 오케이? 안녕. 안녕. <laughs> 자, 무슨 바를 왔는데 이런 게 또 나오네요. 보니까. 자, 이제 밤에 바라본 센트럴 피어입니다. 여기 이렇게 바라보고요. 이제 조이랑 이제 인사를 하려고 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 집에 가는 날 비가 엄청 미친 듯이 옵니다. 큰일 났어요. 집에 어떻게 갈지 걱정이네요.
여러분, 어제 왔던 윤키 레스토랑 또 왔는데 파인애플 빵 요거 맛있다 그래가지고 밀크티와 함께 시켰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계란이 두 개 들어가 있고 안에 파인애플 버터 빵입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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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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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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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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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orry, where can I return to Octopus card? Level five? Okay, okay, thank you. 오 층으로 가라고 하네요. 음, 저는 이제 오 층에 도착을 했고요. 오 층이 지금 와서 보니까 입국장이네요. 입국장. 처음에 첫날 왔던 곳 입국장에 다시 돌아왔고요. 이제 옥토퍼스 카드를 반납하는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처음에 갔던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처음에 갔던 곳이 B쪽, B쪽에 기차표 사는 곳이었거든요. 한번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B쪽에 이쪽에 입국장이 있고요. 왼쪽으로 돌아보면 여기 첫날 이제 기차표를 샀던 곳이죠. 여기서 티켓을 반납하도록 하겠습니다. Hello. Can I return to Octopus card? Octopus card return. 칠십팔 점 일. 보증금 포함해서 칠십팔 점 일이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Thank you. 네, 여러분, 저기 지금 입국장 A 쪽으로 와봤는데 A 출구 쪽에도 동일하게 보시면은 여기 기차표 사는 곳과 또 옥토퍼스 카드 구입하는 곳이 바로 여기 앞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B 쪽이랑 동일하게 생겼으니까 구입하실 분들은 이쪽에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공편 스케줄을 봤는데 제 항공이 없어요. 세 시 사십오 분.
세 시 사십오 분인데 이쪽에 있긴 있죠. 근데 지금 보니까 한국으로 가는 거는 없고 자카르타 가는 것만 나와 있어.
My flight schedule is uh, three forty-five, but I can find my schedule.
Area, sorry? At D? Okay, thank you. 이제 열두 시 반인데 좀 빨리 와서 그랬, 빨리 와서 지금 체크인 카운터가 안 열렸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셀프 체크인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셀프 체크인은 있네요, 다행히. Greater Bay Area. <clears throat> 아, 여기도 있네요. 아, 이쪽에 보니까 지금 체크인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제가 사실 아침 아홉 시 반 비행기였는데 오후 세 시 반 비행기로 연착됐다고 미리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오히려 아침에 서두르지 않고, 어, 숙소에서 나와서 아침도 먹고 점심도 먹고 할 수 있어서 오히려 더 잘 됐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홍콩 공항에 도착해서 제가 제 비행 스케줄을 보려고 했는데 제 스케줄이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customer service center에 가서 물어봤죠. 왜 내 비행기 스케줄이 없냐 했더니 뭐 D 창구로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D 창구로 가니까 또 제대로 티켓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행히 이제 티켓팅을 해서 안으로 들어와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사실 이번 여행이, 어, 홍콩 세 번째 여행인데, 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모두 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 홍콩이 사실 크지 않아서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기에도 좋고, 그리고 뭐 맛집도 많이 있어서, 그리고 또 거리도, 거리도, 거리거리도 예뻐서 사진 찍기에도 좋고 영상 찍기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된다면 홍콩을 또 방문할 거고요. 네, 이상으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